토익 기출유형 문제 풀어보도록 해볼게요. 일 번 풀어봅니다. 정답 D. 이 번 풀어보세요. 정답 A. 삼 번 풀어봅니다. 정답 C. 사 번 풀어보세요. 정답 D. 오 번 풀어봅니다. 정답 C번입니다. 자, 토익에서는요, to 동사 원형 자리 문제가 출제되는데 먼저 완전한 문장 뒤에 to 동사 원형이 나오고요. 그리고 문장 맨 앞에 to 동사 원형 나오고 명사 다음에 이렇게 컴마가 주어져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동사 뒤에 빈칸 나오면 to 동사가 나와요. 여기까지가 초급 레벨이고, 그 다음에 중급 고급은요, 비동사 뒤에 to 동사 나오는 형태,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동사 뒤에 to 동사, 즉 to 동사 원형 앞에 동사 뜻 문제로 나와요. 그래서 알맞은 동사 찾기, 아니면은 to 동사 원형 앞에 명사 뜻 문제, 알맞은 명사 찾기로 나온다. to 동사 원형을 우리가 to 부정사라고 얘기하죠. 그 뜻이 뭐냐면 대부분 사람들은 부정문인 줄 알아. 부정문이 아니라, 자, 부정사라고 할 때 부정, 정해져 있지 않다, 사, 언어, 정해져 있지 않은 언어라고 해서 뜻이 여러 가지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to 동사 원형이나 to 부정사나 똑같은 뜻이 된다. To send 하면 send는 보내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앞에 to가 붙어버리면 보내는 것, 보내기 위해, 보내도록, 보낼, 보내게 되어 등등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된다. To 동사 원형을 배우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있어. 완전한 문장이 뭔지를 알아야 돼. 영어는요, 문장 구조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완전한 문장은 뭘까요? 주어, 동사, 목적어. 두 번째는 주어, 자동사. 세 번째는 주어, 비동사, 형용사. 네 번째 주어, 비동사, 피피. 피피라고 하면 뭘까라고 할 때 이디로 생긴 단어야. 규칙적으로 생긴 단어가 그래요. 그래서 request 요청하다인데 이디가 붙으면 요청했다. 과거 동사도 되고 요청된 피피도 돼. 이걸 과거 분사라고 그래. 자, 피피는 과거 분사라고 얘기하는데 나는 줄여서 그냥 피피라고 얘기한다. 그럴 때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될까? 앞에 비동사가 놓이 이디로 생긴 단어 앞에 그러면 뭐뭐 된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뭐뭐 된, 뭐뭐 되어진. 자, 여기에서 was request가 됐다. 그러면 요청되어졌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수동태라고 얘기도 해요. 비피피를 수동태라고 얘기도 합니다. 완전한 문장이 네 개의 구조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문장이 딱 끝났잖아. 문장이 끝나면 너무 없어 보여. 그래서 그 뒤에 단어들을 뭐를 쓸까? 얘네들은 아무거나 쓰지 않아. 항상 정해진 게 있어. 이걸 뭐라고 하느냐?
허세 단어라고 그래. 허세 단어가 놓인다는 거 반드시 알아둬야 돼. 자, 완전한 문장 뒤에는 ly, 전치사 명사, to 동사 명사, 접속사, 주어 동사가 놓여. 이때 완전한 문장이 되고 나서 그 뒤에 to 동사가 놓이면 to 동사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하고 to 동사 원형을 in order to 동사 원형으로 바꿀 수도 있어. 이거 꼭 머리 안에 넣어야 돼요. 완전한 문장을 암기하고 그 다음에 뒤에 놓이는 허세 단어를 머리 안에 넣어줘. 그 다음에 문장은 항상 허세 단어가 계속 연결돼 나올 거야. 예를 들자면 자, 문장이 끝났어. 부사가 나오면 그 뒤에 뭐 전치사 명사가 나오던가 또 뒤에 뭐 to동사 명사가 나오던가 이렇게 문장이 연결된다고. 이걸 먼저 이해를 해야 돼. 단어를 암기하기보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은 허세 단어인데요. 허세 단어는 문장 앞으로 갈 수도 있어. 문장 앞으로 가면 주어가 깜짝 놀래. 야, 너 뭐야? 하면은 미안해, 뒤에서 앞으로 왔어. 해서 이렇게 컴마가 주어질 수 있다. 완전한 문장 뒤에는 부사가 놓이고 그리고 완전한 문장 뒤에는 전치사 명사, 완전한 문장 뒤에는 to 동사 명사 아니면 in order to 동사 명사. 이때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하는 거야. I contact Linda. 나는 린다에게 연락한다. 문장이 끝났습니다. To 동사 원형의 명사 붙여. 뭐뭐 하기 위해서. 체크 확인하다, 스케줄 일정, 일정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때 to는 뭘로 바꿀 수 있다고? In order to로 바꿀 수도 있어. In order to check the schedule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완전한 문장 뒤에 끝나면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자, 얘네들은 문장 앞으로 갈 수 있다고 했죠. 자, 그러니까 문장 뒤에서 앞으로 놓이면 이렇게 각각 컴마가 주어져. 자, 이 구조를 반드시 알아둡니다. 그래서 부사가 문장 맨 앞에 있으면 컴마, 그 다음 전치사 명사 다음에 컴마, to 동사 명사 다음에 컴마, 아니면 in order to 동사 원형 명사 다음에 컴마, 접속사 주어 동사 다음에 컴마가 놓인다. to 동사 원형이 정답이 되는 경우는 가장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완전한 문장 뒤에 to 동사 원형이야. 방금 전에 알려줬죠. 완전한 문장이 뭐라고요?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자동사, 주어 비동사 형용사, 주어 비동사 피피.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 뒤에 빈칸 쳐지면은 to 동사 정답 찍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거 완전한 문장 뒤에 있는 to 동사 명사는 문장 앞으로 갈 수가 있어요. 가게 되면 주어가 깜짝 놀래. 그래서 미안해 뒤에서 왔어 해서 꼭 컴마를 붙여주죠. 그래서 to 동사 원형 명사 다음에 컴마가 붙여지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자, 거기 일 다시 일 번 예문을 볼게요. 동사 변형 문제가 나왔습니다. 앞에를 딱 보니까 주어, 동사, 명사, 즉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 끝났기 때문에 to 동사가 들어가는 자리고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하죠. She contacted Mister Lee 하니까 그녀는 리에게 연락했다. To confirm, confirm은 확인하다니까 to confirm 확인하기 위해서, 아니면 이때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일 때는 in order to로 바꿀 수도 있다. 자, 일 다시 이 번 봅니다. 동사 변형 문제에서 빈칸 앞에 be동사와 ed가 걸렸네. 그러면 뭐뭐 되어진다 이 뜻이야. 수동태라는 뜻이야. be 피피. 그러니까 문장이 끝났죠. 완전한 문장이죠. 주어, be동사, 피피. 그래서 to 동사를 쓸 수 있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해석을 하더라도 권장받았다. 그 다음에 문장 끝났기 때문에 to reduce. reduce는 줄이다니까 to reduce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일 다시 삼 번 보겠습니다. 문장 맨 앞에 있고 어? 컴마가 주어졌네요. 그럼 뭐가 들어가? to 동사가 들어갑니다. 문장 뒤에서 앞으로 빠졌죠. 항상 이걸 잘 이해해야 돼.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하죠. 자, to 동사 원형이 정답이 되는 경우에 두 번째, 동사 뒤에 동사가 나오면 to 동사를 써라. 한 문장 안에는 동사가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동사를 쓰고 싶다? 그 뒤에 이렇게 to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I want, 나는 원한다. To buy a book, 하나의 책을 사는 것을 아니면 사기를. 아, 그러면 동사 뒤에 동사가 나오면 to 동사를 쓰고 해석하는 것은 뭐뭐 하는 것을 아니면 뭐뭐 하기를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구나. 머리 안에 넣으세요. 그럼 문제 한번 봐봐요. 예문. 동사 변형 빈칸 앞에 동사가 나왔죠. 동사 뒤에 동사 나오면 to 동사를 정답 찍습니다. 기출유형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풀었던 내용이겠죠. 동사 변형 문제가 나오고 앞에를 딱 보니까 주어, 동사, 명사. 즉 동사 뒤에 나오는 이 명사를 우리가 목적어라고 하죠. 뭐뭐를, 뭐뭇을 이렇게 해석하기 때문에 아니면 뭐뭐에 문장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허세 단어인 to 동사가 들어갑니다. 이 번 볼게요. 동사 변형 문제. 빈칸 앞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뒤에 컴마가 주어졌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아, 이건 뒤에서 앞으로 빠졌구나. 뒤에서 앞으로 빠진 단어 뭐라 했죠? ly 그리고 전치사 명사, to 동사 명사, 접속사 주어 동사. 그래서 여기 들어갈 거는 to 동사도 되지만 실질적으로는 전치사도 되죠. 왜냐? 전치사 명사 컴마니까. 근데 여긴 전치사가 없기 때문에 정답 A번. 삼 번 보도록 할게요. 동사 변형 문제고 빈칸 앞에 보세요. be동사와 ed네. 이걸 우리가 be 피피라고 합니다. 뭐뭐 되어진다. 즉 주어 be동사 피피 문장이 끝났어. 완전한 문장 뒤에 허세 단어 자리, to 동사 자리. to 동사도 되고 여기는 전치사도 되겠죠. 왜냐? 허세 단어니까. to 동사 명사 전치사 명사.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앞뒤 봅니다. 앞에 동사, 동사 뒤에는 동사가 나오면 to 동사. 정답 D번 찍자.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기를. 확실하게 우리는 to 동사 원형이 정답이 되는 경우를 아셔야 됩니다.